네, 안녕하세요. 구독자 여러분들. 오랜만에 이렇게 얼굴을 내밀고 인사를 드린 것 같아요. 그동안 맨날 이렇게 가려서 어, 먹기만 했었는데 음, 괜찮아요, 몰골이? 네. 아, 열심히 뭐 유튜브 활동을 하니까 남들보다는 많이 부족하죠. 근데 그래도 나름의 구독자 수가 조금만 하면 이제 백 명을 넘어가는 소기의, <laughs> 소기의 성과는 아니고 작은 기적이 일어났습니다. 음, 뭐 올리게 된 이유가 제가 이제 그 척추측만증 수술을 받은 지가 거의 한 거의 한 이십이 년? 네, 열다섯 살에 수술을 받았으니까, 예, 그렇죠. 그런데 지금도 일상생활에는 지장이 없어요. 당연히 제 척추 안에 등짝, 척추 안에 철심이 박혀 있으니까 가능한 거겠죠. 뭐 일상생활은 그렇게 별 차질 없이 생활을 하는 것 같습니다만, 음, 간만에 질문 영상이 올라와서 이거에 대한 답변을 좀 해드리는 게 맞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쓰게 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, 비비님의 질문인데, 안녕하세요. 척추측만증 영상을 보고 댓글 달아요. 저는 수술한 지 십 년 된 구십 도였던 이십 대 중반입니다. 저도 심한 상태에서 수술했는데 꾸준한 운동으로 외관상 티가 난 상황입니다. 이십 년이 지나서도 건강하신 모습이 힘이 됩니다. 혹시 어떤 운동을 주로 하셨나요? 라고 이렇게 어, 글을 올려주셨는데, 음, 저는 걷기 운동을 많이 합니다. 걷기 운동. 아직 제가 차가 없어요. 뭐 면허는 땄습니다만, 자, 차가 없습니다. 그래서 아, 예, 많이 걸어야만 합니다. 많이 걷는 게 좋아요. 이게 동물과는 다르게 인간은 이렇게 이렇게 서서 이렇게 걸어가는 중심이잖아요. 그래서 이 척추의 힘이 강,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 코어 힘이 있어야 걷는 힘도 가능하고 그런 부분이니까 많이 걸어 다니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해요.
많이 걷고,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음, 헬스장을 다녀요. 계속. 솔직히 운동 많이 안 할 때가 있어요. 뭐 구경한다든지 아니면 티비를 본다든지 딴짓 되게 많이 합니다. 그런데 운동을 그렇게라도 하는 이유가, 그렇게 가는 이유가 돈을 내서라도 운동을 해요. 운동을 하게끔 돼 있어요. 생각을 해보세요. 주변에 노는 사람이 많으면 놀 수밖에 없듯이 주변에 운동하는 사람이 많으면 운동할 수밖에 없는 구조는 우리 인간에게는 비슷한 현상이거든요. 그래서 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운동을 안 할 수 있겠죠. 근데 그렇다고 마냥 안 하진 않아요. 최소한 런닝머신이라도 걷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딱 하는 게 런닝머신 삼십 분, 그 다음에 캐틀벨 삼십, 이십, 삼십, 이십, 백 번, 그리고 아령 십 아니면 구 아니면 칠, 이 무게를 셋 중에 하나를 골라서 삼십, 이십, 삼십, 이십 이렇게 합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이 상체를 안 보여드린 이유가 뭐냐? 처먹으니까. 예. 뭐 보여드릴까요? 자, 자, 배에 힘을 줬어요. 아유, 배, 아유. 자, 제 몸은 이렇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아, 그러니까 꾸준한 운동이 중요해요. 거기에 걷기 운동 무조건 하셔야 된다는 게 제 개인적인 추론입니다. 걷기 운동을 좀 하면 척추에 도움이 될 뿐더러 실질적으로 약간 좀 코어 근육이 좀 생긴다고 하거든요. 어, 뭐 플랭크도 좋은 방법이긴 한데 플랭크 하기 힘드신 분들은 걸어 다니세요. 뛰란 얘기는 못 하겠어요. 걷는 게 제일 좋아요. 등산 얘기도 가끔 하는데 전 등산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냥 평지를 걸어요. 그냥 평지 걸어 다니면 그냥 뭐 시간이 알아서 그냥 흘러가니까. 음, 뭐 진짜 많이 걸어 다니는 게 좋습니다. 정 그렇게라도 걷기 힘드시면 지하철 타고 이렇게 이렇게 걸어다니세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걷는 거에 대해서 조금 좋았을 때가, 아! 여러분들 은행 가실 때 걸어 다니시면 되죠. 월급이 들어왔다. 간만에 통장 정리 한번 해보고 싶다. 은행 그럴 때 걸어 다니시게 되죠. 다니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저는 마트에 갈 때 걸어 다니시면 좋, 좋죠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빈 백팩 하나 들고 지하철 타고 마트 가요. 마감 세일 같은 거 하니까 되게 싸게 살 수도 있고, 그러면서 이렇게 걸어 다니는 거죠.
이제 그러니까 저는 특별한 일이 아니면 웬만하면 다 걸어 다닙니다. 하... 근데 내부는 많이 망가졌어요. 많이 뭐 처먹고 뭐 이렇게 하니까 뭐 근데 어 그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뭐 마라톤 십 킬로미터, 뭐 물론 걸으면서 번갈아가면서 하겠지만 그것도 하고, 그리고 또 예, 마라톤 해요. 마라톤 십 킬로미터 하고, 음, 예. 예전에 한번, 지금 못하죠? 그 생명사랑 걷기 대회라고 예전에 한번 나가서 많이 걸어본 적이 있었습니다. 자, 뭐 있을까요? 아, 정말 옛날 사진인데. 근데 한 번쯤은 정말 그 히-, 삶이 힘드실 때 한번 걸어볼만 해요. 이 걷는 게 진짜 사람들한테 제일 좋다고 하거든요. 이 저는 진짜 걷는 거 애천, 에, 애찬론자. 이 걸어 다니면서 사람이 되게 건강해질 수 있는 신체를 만들어 주기도 하고 하니까. 여기다. 옛날에 생명사랑 걷기 대회라고 해서 이렇게, 음, 삼십사 킬로미터를 한번 걸었던 적이 있었습니다. 해볼만 해요. 죽을 맛입니다, 한번. 하, 정말 힘들어요. 네, 여러분들한테 그 삼십사 킬로미터만큼 걸어라 라고 얘기는 못하겠고, 좀 뭐라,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좀 삶이 좀 힘들 때, 아니면 좀 인생에 대한 고민이 좀 있을 때는 한 번쯤 걸어보셔라. 개인적으로 저는 그 수술 후 이후에 대한 관리가 좀 중요하다고 봐요. 예를 들어서 뭐 수술 후에 간단한 운동을 할 수 있는 환경, 그리고 뭐 수술 후에 조심조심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수술 후에 이제 건강한 자기관리 이런 게 조금 필요하다고 봐요. 어, 건강식품 많이 먹습니다. 유산균, 오메가쓰리 이렇게 꼭 드시라고 말씀드려요. 건강식품 챙겨 먹어야 돼. 안 먹으면 우리 몸이 힘들어. 그리고 또 어, 운동, 운동 꼭 하고. 예.
음, 그래요. 예. 아, 네. 다시 한번 당부드리지만 꾸준한 운동, 규칙적인 생활은 강요하진 않겠습니다. 근데 운동은 꼭 하십시오. 걷는 것이든 뭐든 좋습니다. 십 분만이라도 걸으셔도 됩니다. 조금이라도 하십시오. 몸을 움직여야 됩니다. 그것만이라도 힘들다. 출퇴근 때 차 대신 걸어서 버스, 지하철을 타십시오. 그렇게라도 조금이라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상. 또 혹시라도 질문사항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지금 이 댓글들을 모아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의사는 아닙니다. 의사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고민들은 한 번 더 공유해서 저는 이랬을 겁니다. 저는 이랬을 거예요. 저는 이러고 있습니다. 라는 식의 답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저 말씀드리면 이거 수술했다고 해서 이게 완벽하게 펴진 건 아니에요. 이 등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, 이 날개뼈가 한쪽에 이렇게 나왔어요. 이건 아직 못 들어가고 있어요. 이건 어쩔 수 없어요. 하지만 겉으로 볼 때는 이게 멀쩡해 보이는 것처럼 보이죠. 저는 개인적으로 어깨 많이 넓어졌다고 생각해요. 운동을 하니까. 안 넓어졌다고 보이시면 뭐 어쩔 수 없죠. 운동 더 열심히 해야겠죠. 아무튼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한 번 더 이렇게 댓글이나 아, 하... 댓글만 일단 받고 나중에 제 뭐 별스타그램이나 카카오톡 아이디를 나중에 공개는 조회수가 좀 많이 넘거나 아니면 <clears throat> 구독자 수가 한 천 명 넘으면 그때는 제가 일면 인별그램, 네, 인스타그램, 아 어차피 인스타그램은 제 그 유튜브 채널에 나와 있으니까 팔로우 하셔도 되고요. 네, 홍보입니다. 네. 아무튼 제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은 꼭 편집을 해야겠네요. 안녕히 계세요.